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한동훈 항소포기 수사팀 대상 상설특검, 대장동 원팀 민주당의 연성독재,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11월 9일 조선일보 유희곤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뉴스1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에 따르면 검찰의 대장동 민간사업자에 대한 항소 포기와 검찰의 관련 수사에 대한 상설특검을 추진하겠다고 한 민주당에 대해서 민주당이 대장동 일당과 공범이자 원팀인 것을 자백했다고 하면서 민주당 정권의 연성제가 시작되었다고 했습니다. 한 전 대표는 9일 페이스북에 김만배 등 대장동 일당에 대해 대한민국 사법부가 죄질 나쁜 범죄라고 하면서 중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는데, 이제는 민주당이 대장동 일당을 위해 검찰이 항소 포기하게 하고 오늘은 대장동 일당을 위해서 상설특검을 하겠다고 한다고 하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대장동 민간사업자의 항소 기한인 지난 7일 자정까지 항소하지 않았습니다. 법무부와 대검찰청이 수사팀에 항소하지 말라고 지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이날 검찰의 항소 포기에 대해 검찰 지휘부가 무분별한 상소를 자제하기로 결정했다고 하면서 무리한 수사 논란에 대한 국민적 비판을 고려한 조치며 국민 앞에 최소한의 양심을 지킨 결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장동 대북 송금 사건 검찰 수사에 대한 국정조사, 청문회, 상설특검 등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시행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공무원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자기가 맡은 바 책임과 의무를 다 해야 합니다. 적당히 봐주고 하는, 그 봐준다는 것이 법에 그런 게 없습니다. 왜 봐줍니까? 정확하게 수사를 해서 벌을 주는 것이 원래 법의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